안녕. 오늘 저는 월악산 등산하러 월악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네요. 여기 원래 그 송계 탐방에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그 스팀, 스탬프를 찍어야 돼서 어, 잠깐 그 야영장 있는 쪽에 또 있더라고요. 스탬프 찍는 데가. 스탬프 찍고 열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등산로 영봉 방향으로 가, 가면 등산이 시작됩니다. 아, 계속 이런 길이면 좋겠다. 올라오다가 영봉 월지산이라고 적혀있는 곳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올라오다 보면 탐방로라고 되어 있고 저 임도길이 있는데 탐방로도 가셔야 합니다. 임도로 가면 등산로가 없다고 나와요. 꽃. 아, 저기 있네 언니야. 저 팻말 같은 거. 여기부터 진짜 찐 등산로네. 음, 숲길이 조금 나오고요. 여기서 조금 완만한 길이 이어지다가 급경사 구간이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다 보면은 입산 시간 제한이 적혀 있고요. 저는 오늘 손가락 해줘. 동창교에서 이렇게 해서 송계 삼거리까지 갔다가 다시 신륵사 삼거리, 영봉, 중봉, 하봉, 보덕암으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네, 가보자고요. <laughs> 잘 맞다, 잘 맞아. 와, 조금 있으면 급경사 구간이 나올 것 같아요. 너무 힘들다.
네.
그리고 여기 월악산에는 산양이 살고 있대요. 월악산 산양 복원사업에 대한 설명이 적혀있네요. 우와, 산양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맞지?
어, 다시 얘도 그거잖아. 그 국립공원 도장에도 산양이더만.
응, 맞아. 산양 모양이야. 이제 급경사 시작입니다. 월악 이 다시 공이 다시 공이 구간에서 송계 삼거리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영봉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해발이 사백이십이 미터이고요. 월악산은 천 미터가 넘는답니다. <laughs> 그래도 우리 이백 미터나 올라왔어.
육백이나 올려야지.
어. <laughs> 근데 언니 우리 처음 시작할 때 팔백 미터 올려야 되잖아.
진짜. 어.
어, 이백이나 올랐어.
그래서 긍정적이시네요.
<laughs> 아, 여기 경사가 심하긴 한데 지금 <laughs> 아랫게 지리산 갔다 온 언니야가 <laughs> 자기는 심한 것 같지 않대요. 대단하다. <laughs> 역시.
사호세, 사호. 허세부리.
<laughs> 허세. 역시 이게 뭐든지 그래 천구백 미터짜리 갔다 왔는데 <laughs> 천 미터 뭐.
나는 근데 <laughs> 어제 봉래산 갔다 왔잖아.
아, 근데, 아, 그렇지.
<laughs> 너무 힘들어. 월악산은 충청북도 충주시, 제천시, 단양군과 경상북도 문경시에 걸쳐있는 산이고요. 달이 뜨면 영봉에 걸린다고 해서 월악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경사가 느껴지시나요? 언니야 가볼래?
가볼까요?
어. 이게 그냥 누가 가는 걸 봐야지 경사가 느껴져. <laughs> 그냥 내 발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와, 진짜 없다.
경사가 이렇게 높습니다.
여기 올라오다 보면 월악산 영봉이랑 산양 관찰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는데 산양은 안 보이네요.
찍을까요?
망원경을 한번 볼까?
안겨?
어.
여기 여기 요 위치에서 요 위치에서 그냥 그 코너 있어야 되고 그래야죠.
언니가 보는 거 찍어야지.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면 산양을 찾으실 수도 있어요.
그냥 올라가서 앉아도
계단도 나옵니다. 월악산 악산인 이유가 있다. 하늘 트인다.
아니 아닌데 하나 둘
올라오다가 전망대 같은 데가 있는데 여기서 보는 조망도 멋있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철쭉이 피는
눈빛이 하나 둘 셋.
좋아요.
얼마나 잘
월악 이 다시 삼 구간이고 해발이 육백삼십사 미터네요. 영봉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송계 삼거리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올라오다 보면 짧은 능선 구간도 나오고요. 단짠 단짠 그런 느낌이네. 이 능선이 근데 얼마나 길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 급, 급경사인데 바로?
응.
여기서 바로 또 급경사가 나오네요.
일단 그 뭐지 무슨 삼거리인가 그 일단 가야지 그 이후로 좀 약간 능선이 나와.
응. 좀 능선이야?
어.
그래서 쇠파이프가 둘러져 있는 뺑글뺑글 오르막길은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고, 이 구간만 올라가면 그나마 편안한 능선, 능선은 아니고 그래도 급경사는 아닌 오르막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는 월악 공이 다시 공오 구간입니다. 영봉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송계 삼거리까지 사백 미터 남았네요. 오, 언니 해발 팔백육십이요. 아, 여러분 이런 능선길 너무 좋아요.
이제 삼 킬로미터 왔네요. 많이 왔다. 음, 그럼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 분이고요. 이제 송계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공이 월악산 훼손 탐방로 정비공사가 있네요. 유월부터 팔월까지. 영봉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 여러분 또 내려갑니다. 아, 왜 내려가는 걸까? 내, 내려가면 그 신륵사 삼거리 나올 것 같거든요. 거기서 조금 쉬었다가 영봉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봉까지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런 길로 팔백 미터 가면 되고. 어, 근데 뭔가 신륵사 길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다. 맞지? 데크 계단 삥 둘러서 올라가면 영봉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월악산 정상 영봉까지는 가파르고 좁은 목재 계단이기 때문에 고소공포증이나 심장질환 있으신 분들은 등반에 참고하시기 바란다고 적혀있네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힘들면 바로 조금 쉬었다가 호흡하고 올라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이제 마지막 월악산 영봉 가기 전에 오르막 계단인데 <laughs> 대박이에요. 그래서 저렇게 삥삥 둘러서 올라가기만 하면 도착하니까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경사가 느껴지시나요? 정상 가서 찍어볼게요. 어, 날씨가 조금 흐려서 깨끗하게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멋있어요. 와, 여기 진짜 공-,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 오면 무서워할 것 같아요. 라라. 여기 월악산 영봉이고요. 해발 천구십칠 미터입니다. 여기서 충주호가, 충주호가 보여야 되는데 날씨가 뿌였네요. 아, 아깝다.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다시 와야겠다. 짜잔, 여기 월악산 영봉 도착했습니다. 여기 진짜 딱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인증하고 보덕암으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여기서 저녁, 저녁에 <laughs> 점심 먹고 내려갈게요. 음, 맛있다. 언니가 싸온 거예요.
안녕. 그럼 제가 올라온 코스는 송계 계곡을 따라서 시간이 없는 탐방객들이 선호하는 코스고, 여기 동창교, 송계 삼거리, 신륵사 삼거리, 보덕암 삼거리, 영봉 이렇게 탐방하는 코스고요. 숲이 우거져서 뭐 볼거리는 없지만 소나무며 탐방로 주변에 핀 야생화 등을 보면서 탐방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총 거리는 사 점 삼 킬로미터이고 저는 세 시간 걸렸어요. 국립공원에 세 시간 걸린다고 나와 있었는데 정확하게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기 보덕암으로 하산을 할 건데, 보덕암 코스는 암릉지대를 지나는 능선 코스이고 월악산을 오르는 탐방로 중에서 가장 수려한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탐방 코스입니다. 충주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코스고 봄철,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에는 입산 통제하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보덕암에서 영봉 오르는 길이 가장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지만 암릉 구간을 지나는 가장 험한 코스라고 합니다. 저는 그 가장 험한 코스로 하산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하봉 부분에서부터 낙석 등 안전사고에 유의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럼 시설물이 있는 정규 탐방로만 이용해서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너무 멋있다. 그 차라리 이렇게 다 데크 계단으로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맞지?
맞아.
여기 이제 월악 일 다시 십 구간이고요. 보덕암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어, 보덕암까지 내려가는 길은 진짜 완전 내리막길밖에 없고 거의 다 내려와갈 때쯤에 한 삼분의 이 정도 내려가면 거기부터는 완만한 길이 나올 것 같고요. 중간에 중봉 가기 전에는 또 오르막길 잠깐 나올 것 같습니다. 내려갈 때는 스틱 써서 앞에 언니처럼 스틱 써서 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봉 가기 전에 급경사 오르막 구간이 나옵니다. 보덕암에서 내려오는 동안 그렇게 이쁜 멋있는 조망은 진짜 영봉 바로 밑에? 거기 말고는 조망이 별로 없었어요. 내려오다가 조망인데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아, 이렇게 다시 오르막길로 올라왔고 여기선 또 내려갈 것 같아요.
우리를 가가지고 찍어야 돼.
여기서 이제 악어봉이 보이는 것 같은데 날씨가 흐려서 오늘 잘 안 보여요. 다음 날씨 좋은 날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제비봉을 가겠죠, 제가? 내려가 볼게요.
아, 우리 저 켜지.
너무 멋있고 경사도 멋있어요. <laughs> 저기 또 올라가야 되네. 아.
좀 사가질까?
이 길이 보덕암 코스는 길이 좁고 조금 험한 편이라서 이 길로 솔직히 원점 회귀는 별로 안 하고 싶은데 나는. 그러면 이제 하봉 가기 전에 오르막길이고요. 여기가 이제 헬입니다. 그래도 여기만 가면 하봉이잖아.
그리고 내리막길밖에 없어 이제.
어어 갑시다.
집에 가면 됩니다.
어, 고고 가보세요.
예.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Follow me.
Follow follow me. 어, 경사 대박이다. 여기 이제 하봉에서 중봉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와, 여기서 중봉까지 갈라 해도 좀 막막하겠다. 고사목 멋있다. 아우, 여러분 여기 아까 전에 중봉에서 하봉 올라가는 오르막길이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하봉에서 내려오다가 <laughs> 내려오다가 또 오르막길이 있어요.
앞을 보세요, 제발.
아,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어, 여기 미니 구름다리 같은 것도 있어요. 조망 한 바퀴 보여줘야겠다. 와우. 그렇습니다. 이제 여기가 하봉이고요. 여기가 하봉. 하봉에서부터는 진짜 내리막길밖에 없으니까 트랭글 믿고 가봐야겠다. 우와. 근데 국립공원인데 이거 진짜.
이렇게 못 가고 옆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어, 와, 여기 경사가 진짜 대박이에요.
발 큰 사람은 이렇게 옆으로 가야 돼.
응. 그냥 내리꽂는데?
음.
이런 경사가 계속 조금 이어질 것 같아요.
진짜 이게 한 확 내려간 것 같아.
예, 지금 오후 두 시 오십오 분이고요. 월악 공일 다시 십오 구간이고 보덕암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만 가면 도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급경사 구간을 많이 많이 내려왔고요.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조금 완만한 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월악산 힘들어요. 편안한 데크 길이 이어지고요. 좀 있으면 임도가 나올 것 같아요. 차 소리가 들리네요. 여기 오다 보면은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저기 보덕굴을 들렸다가 갈 수도 있고 바로 하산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망대 같은 곳이 있고요. 여기 드디어 임도가 나왔고요. 보덕암에서 등산을 하시려면 여기 주차를 하시면 되겠네요. 공중 화장실도 있으니까 이용하시고 등산 다녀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산, 월악산 등산 다 하고 내려왔고요. 오늘 총 시간은 여섯 시간 오십 분, 거리는 십 점 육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송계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서 보덕암으로 내려왔는데 보덕암 코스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보덕암으로 혹시나 원점 회귀를 하실 생각이라면 정말 정말 비추천이고, 차라리 송계로 올라가서 보덕암으로 내려오거나 송계탐방지원센터에서 원, 영봉 갔다가 원점 회귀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내가 충주호를 보고 싶다 그러면 제비봉이나 그 게으른 악어 그런 카페 가서 악어봉 보고 감상하고 그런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산에서 만나요.